티어를 맞춰라! 프로필 비공개 유저의 신청을 받아 게임 한 판을 관전 후 티어를 맞히는 컨텐츠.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Let's get it! 구독과 좋아요는 스트리머에게 큰 행복이 됩니다. 이번에 맞춰볼 분은 네팔 전장에서의 치즈라면 언제 나와! 님입니다. 어, 일단 윈스턴님한테 조화 걸어주면서 가는 플레이. 어, 일단은 기본기는 있습니다. 디바한테 조화 걸어줬고요. 기 모아서 쏘고. 어, 소리 듣고 바로 반응했어요. 그건 좋았죠. 어, 근데 이분 저축을 잘 안해요. 그냥 그 모았다가 한 발씩 쏘고 모았다가 한 발씩 쏘는데 어, 지금 뒤에 있는 둠피스트 계속 의식해줘야죠. 어, 짐승 소리 내는 거. 어, 잠깐만, 장전. 어, 약간 이분 성급합니다. 어, 그래도 침착하게 잡아줬어요. 근데 이거는 이 둠피스트가 trash가 아니, 아, 죄송합니다. 젠야타 일단 에임 나쁘지 않았어요. 침착해요. 일단은 느긋합니다. 침착하게 사풀까지 됐고요. 부조화 잘 걸어주고 있고, 근데 상대 자리아의 자탄이 너무 빨리 찼습니다. 디바가 엄청 많이 맞아주나 본데요. 어 근데 파라가 궁을 채우면서 역전각을 노리나요? 어, 자리야 잡아줬고요. 아직 모릅니다. 일단 젠야타님은 없어요. 윈디의 포커싱 한번 지켜보도록 할게요. 어디 지지고 있는 거죠? 어, 공기 지지고 있습니다. 혹시 물이 있나요? 수중에 물이 있어서 그 물을 통해서 뭔가 피카츄 공격을 하려는 건가?
피카.
오케이, 젠야타 오고 있고요. 바로 조화 걸어주겠죠. 치명상한테. 파라한테 조화 걸어줬고요. 파라한테 조화 걸어준 플레이 좋았습니다. 근데 지금은 조금 더 좌클릭을 쏴주는 게 중요한데 너무 우클릭을 많이 모아주고 있어요. 그리고 이분의 포지션이 살짝 아쉬운 게 뭐냐면 우클릭을 모을 때 너무 개방된 장소에 있다. 우클릭을 모으는 순간에는 살짝 벽을 이용하는 플레이를 해야 되는데 그걸 못 해주고 있고, 그리고 약간 장전 실수가 많아요. 어, 장전하다가 아 제대로 집어넣지 못하는 겁니다. 어, 장전 실수가 너무 많아요. 그런 것들도 살짝 감점 요인이 될 수 있어요. 일단 초월이 찾고 초월 판단 어떻게 해주는지까지 볼게요. 상대 파라 궁극기가 있다는 걸 예상해야 되고 그 파라궁의 초월 판단을 해줄 수 있는지까지 지켜보겠습니다. 어! 방금 초월 판단 뭐죠? 어, 뭐야? 어, 잠깐만, 내가 오발못인가? 나는 오발못이다! 방금 초월 판단 아쉬워서 저 티어를 주려고 했는데 이분은 그림을 봤던 건가요? 이번 타이밍에 초월을 써서 압박을 주고 상대 궁극기를 어 상대 궁극기가 그래도 많이 없으니까 압박을 줘가지고 힐 유지를 하면서 이 한타를 갖고 오겠다, 그 판단을 한 건가? 어 잠깐만, 저 순간 골드 티어 예상하려고 했는데 갑자기 내가 오발못이 된 것 같아요. 잘 모르겠습니다. 이 게임이 놀라워요. 일단 계속 지켜보도록 할게요. 난 저는 당연히 이번 한타 못 갖고 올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갖고 왔습니다. 젠야타님, 이 젠야타님은 그 그림을 바라봤던 것인가? 계속 지켜보도록 할게요. 일단 윈스턴한테 조화 빠딱 걸어줬고요. 충분히 좌클릭을 써야 되는 타이밍에도 우클릭을 너무 모아주고 있어요. 근데 그거는 살짝 아쉽습니다.
일단 일 대이 교환. 일단 블루팀 살짝 불리한, 불리한 상황에서 파라 궁극기를 갖고 있고요. 어, 일단 이 벽 안으로 잘 포지션 숨어줬죠? 근데 파라가 바닥에서 죽었어요. 브리기테한테 맞아서. 묘한 플래티넘의 경쟁전을 보고 있습니다. 오, 그래서 어쨌든 이쯔지짜 한타가 계속 비벼지고 있어요. 이제 솔저공이 찼죠? 솔저가 나온다는 것 자체부터가 지금 이 어떠한 스크림이 저 티어라는 거를 보여주고 있다는 점. 어. 목표 컸습니다. 아! 아! 이분 티어 골드 예상합니다. 오케이, 치즈라면 언제 나왔님? 오, 일단은 상대 자탄과 포화에 초월 카운터 완벽히 써줬고요. 어, 우리 팀 파라한테 맞추려고. 아, 이분 야타 우클릭 모으기 캔슬하는 걸 잘 모르시는 것 같아요. 아니면은 우리 팀 파라에 좀 빨리빨리 잡아라 하면서 우리 팀 파라를 때리고 싶었던 걸까요? 어, 방금 우클릭 캔슬했는데? 그걸 아는데 파라한테 다섯 발을 쐈다는 거는 파라한테 불만이 있었던 거일 수도 있어요. 어, 이분의 티어 일단은 그냥 지켜보고 있자면 이 여섯 명이 전혀 위화감이 없어요. 마치 언제 그랬냐는 듯, 우리가 언제 항상 같은 이곳에 있었다는 듯한 그런 익숙함이 듭니다. 마치 삼 년 내내 같은 반이었던, 중학교 삼 년 내내 같은 반이었던 그런 분위기가 풍겨요. 이분 정확히 이 플래티넘 경쟁전에서 현지인 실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는 건 마스터 이상 주기 어렵다. 살짝 다이아 이상 주기도 어렵다는 겁니다. 그치만 이분은 most 이가 젠야타, most 일이 아나입니다. 근데 둘 다 황금 무기는 일단 있고요. 어, 스킨은 합격입니다. 네, 골드 이하로 드리도록 할게요. 일단은 오케이, 이번에는 그래도 안정적인 포지션 잡으면서 어, 여기서 중요한 거, 우리 팀에 딜러 유저가 없다는 걸 깨달았으면 아나가 조금씩 파라를 견제를 해줘. 어, 잠깐만, 노주메임! 아! 몇 발이 빗나간 거죠? 아, 너무 큰 단서를 흘리셨는데 방금? 어, 어, 그래도 누워있는 거는 잘 줬어요. 멈춰있는 거엔 힐 잘 줬습니다. 그래도 골드 이상은 되는 것 같아요. 수면총은 그냥 일단 쏘고 보는 스타일. 어! 어! 오, 맞췄습니다. 잠깐만요. 별반 차이 없어 보이는데요. 오, 그래도 이번엔 수면총 맺히고, 오, 힐 밴 잘 넣었어요. 오, 손이 조금 풀린 겁니다. 지금 첫 판이면은 지금 이제 슬슬 손이 풀리면서 잘하는 걸 수도 있어요. 오, 한 발 맞춰줬고요. 어! 오케이. 오, 일단은 그래도 적중이 살아나고 있습니다. 근데 수면총은 일단은 에라 모르겠다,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오, 일단은 힐 밴 잘 던져줬는데 뽕이 있고요. 오, 두 번째 라운드. 오, 매콤 주먹으로 잡았으나 영 대 십으로 무기력하게 져버렸습니다. 일 라운드는 갖고 왔는데 이 라운드는 패배했어요. 또 역전극 나오나요? 오, 갑자기 자리아를 꺼냈습니다. 자리아 most 일, 이는 아니었거든. most 삼, 사 정도가 자리아인가봐요. 팀원들이 살짝 답답했나봐요. 어, 요런 거는 조금 더 단서가 될 수 있어요. 팀원분들 답답하니까 제가 자리아로 좀 딜 좀 넣겠습니다. 다 나와보세요. 그런다는 건 조금 다이아일 수도 있다? 이런 심리 상태를 반영했을 때는 어 자리아 플레이 냉철하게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래도 게이지 나쁘지 않아요. 그치만 주는 방벽은 뭐 어쩔 수 없는 실수였고요. 아나가 갑자기 나오는 바람에. 어 근데 지금 셀프 방벽도 없는데 너무 앞으로 나왔죠? 그래도 에임 주고 잘 따라가요. 오, 그래도 합격점인 에임인데요. 이 정도면 나쁘지 않죠. 오, 무빙, 무빙 좋아요. 앉기 무빙 하는 거. 여기서 이제 당황하면은 한 골드 실버 정도 되면은 여기서 점프 무빙을 합니다. 근데 끝까지 앉기 무빙을 고수했다 라는 거는 한 다이아 이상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 살짝 들어보는데요. 저희 극박한 상황 속에서. 어, 자리아가 오히려 기본기가 조금 더 탄탄하신데요. 나름. 이번에 자탄 쓰는 판단을 볼게요. 자탄을 어떻게 쓰냐. 상대 초월이 있습니다. 초월이 있을 때 호응을 시키려면 어, 체력 이백 이하들도 오, 잘 묶었어요 일단. 근데 상대가 초월로 카운터 치겠죠? 파라 반응 속도 어, 일단 주는 방법 잘 줬고요. 주는 방법까지 훌륭했어요. 벽 이용해서 잘 피했고요. 오, 일단 기본기는 어느 정도 계속 있는 게 보여, 보입니다. 근데 뭔가 살짝 아쉬워요. 너무 우클릭을 많이 쓰고요. 좌클릭을 써야 되는 타이밍에서도 우클릭을 많이 씁니다. 그렇다는 건 자리아 숙련도가 그렇게 높지는 않다. 응, 그치만 기본기 정도는 갖고 있다 라는 거 인지할게요. 그리고 우클릭 poking 하려면 좀 뒷라인 쪽에 압박을 넣어주면 더 좋은데 그걸 못 넣어주면서 결국에는 스노우볼을 굴려가지 못했고 역스노우볼이 굴러가면서 또 역sweep이 나와버렸네요. 뒤에 그래프 보이시나요? 음. 어떠한 저는 축적된 데이터들을 기반으로 티어를 맞춰라가 지금 N회차 조금 많이 거듭됐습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저에게는 축적된 데이터가 저의 뇌 속에 어, 빅데이터화 되어 있거든요. 그런 것들을 기반으로 우리 치즈라면 언제나님의 티어 한번 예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젠야타는 살짝 아쉬웠습니다. most임에도 뭔가 조금은 어색했던 플레이와 초월 판단, 그리고 아나의 노줌 heal aim. 그러나 후반으로 갈수록 조금 손이 풀리면서 나중에는 most가 아니었던 자리아까지 꺼내게 된 저는 그 경위가 궁금합니다. 바로 삼천사백오십 점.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예상하는 이분의 티어는 어디죠? 는 프로필 공개했다고 합니다. 이분의 티어 맞춰보도록 할게요. 삼, 이, 일.
오! 아, 이천육백 점? 그럼 질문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저는 사실 한 플래티넘 골드 정도로 예상을 하다가 자리야 픽으로 바꿨을 때 어, 이분이 아, 팀원들이 답답해서 자리야로 바꾸려나?
네.
라는 생각이 들어서 자리야를 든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왜 갑자기 본인, 본인의 most를 버리고 자리야를 픽하셨는지.
맞아요. 아, 근데 제가 일라를 야타를 하고 일화를 아나를 했잖아요.
네. 네.
아나를 했는데 그때까지 킬 은이었거든요.
네.
근데 실력 차이가 너무 나는 것 같아가지고 한번
아, 그러니까 제가 의, 제가 생각했던 그 의중은 맞는 거네요. 지금 아나가 킬은인데 우리 팀원들 뭐 하는 거냐. 플래티넘을 벗어나고 다이아를 벗어나서 그랜드마스터를 갈 수 있는 피드백 한 가지 해드리고 여기서 그럼 마무리 지어봐도 될까요?
<laughs> 네.
네. 아, 제가 조금 아쉬웠던 거는 나무늘보의 유튜브를 조금 덜 챙겨보지 않았나. 음, 나무늘보의 유튜브를 보면서 꿀팁들 쪽쪽 빨아 드시면은 네, 그랜드마스터까지 달성할 수 있을 것 같다는 피드백을 드리면서 여기서 마무리 지어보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